그다음에 진공 이십만 칼로리 시운전하는 과정을 전체적인 부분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스 라인에 지금 엘피지 타입인데 이천오백 밀리리터 가스가 지금 현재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밸브를 바로 열지 마시고 밸브를 일단 잠가 놓은 상태에서 일단은 전기를 먼저 확인해야 됩니다. 아, 판넬 쪽으로 오시면 판넬을 열으시고 일 차 측 전기 이백이십이 들어오는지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이 차 측으로 들어오는 차단기 쪽에 전기 들어오는 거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어, 판넬 쪽은 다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비상정지 버튼이 눌려져 있는 상황이면 오른쪽으로 돌려서 비상정지 버튼을 튀어나오게 하면 메인 화면에 로딩되면서 메인 화면이 작동을 합니다. 이 상태에서 바로 작동하지 마시고 진공 보일러는 이 열매수라고 하는 물이 채워져야 됩니다. 그래서 수면 감시창에 열매수 물이 있는지 없으면 일단 보충을 해야 됩니다. 어, 보충을 하실 때는 맑은 수돗물을 보충을 하셔야 되는데, 어, 배관이 들어오는 라인과 나가는 라인이 있는데 들어오는 라인 쪽에 보면은, 어, 밸브가 하나 달려 있습니다. 이 밸브를, 어, 수도 호스를 연결해서, 어, 열매수물을 이쪽 뒤쪽에 가용 안전변이라고 하는 덮개가 있습니다. 이 덮개를 열고 이쪽에 물을 보충을 해야 됩니다. 열매수물을, 어, 상부에서, 어, 삼분의 일 정도 보충한 다음에, 어, 물을 수면 채우고 그 다음에 이 안에 보면은 과열 방지기와 열매수 센서가 있습니다. 이걸 분리해야 됩니다. 피스 여덟 개를 분리해야 됩니다. 이거는 이미, 어, 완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열지는 않겠습니다. 그리고 압력계 스위치를 현재는 영보다 좀 위로 올라가 있는데 압력계를 밑으로 돌려서 마이너스 십까지, 그러면 십 킬로그램까지, 어, 벨이 안 울리는 장치입니다. 그래서 십 킬로그램까지 내린 다음에 진공을 잡으시면 되기 때문에 지금은 이미 진공이 잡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영보다 영에서 조금 더 눈금치를 올려서 잡아 놓겠습니다. 그리고 게이지는 지금 마이너스 영 점 일이 진공이 지금 현재 잡혀 있는 상황입니다. 이상입니다.